하나, 둘, 셋.
빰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일단 이것도 샀거든요. 다이소에서 2,000원으로 샀고요. 여기 안에 있는 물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네, 일단 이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꽃무늬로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그 알파에서 산 마테고요. 알파에서 사는 마테는 별로 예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예쁜 게 별로 없는데 자랑이 많지만 어쨌든 또 새로운 것도 제가 알파에 있는 거의 다 샀거든요. 근데 이것도 새로 나온 것 같아서 샀고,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요. 일단 막대는 이렇게 두 개를 샀고 1,000원, 4,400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4,400원인데 여러분이랑 같이 뜯으려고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이스 텐입니다. 저한테는 이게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그래서 두 통째 쓰고 있고요. 진짜 이뻐. 이거 학생 틴트로도 되게 유명한 아이죠. 되게 제 입술 제가 오렌지랑 잘 안 맞는데도 이게 되게 잘 맞고 맞더라고요. 네, 그다음 에뛰드 하우스에서 룩 마이 아이즈 RD301 정글레드 이 아이를 샀는데 다이소에서 곧 그 브러쉬도 구매했어요. 나온 김에 이거 쓰고 있고요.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렇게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딱 레드 핑크 끝에 포인트를 주려고 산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고 그다음에 다이소에서 1,000원을, 아 그리고 이거 3,500원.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이걸 샀는데 아이가 핀이 들어있는데 제가 여기다 핀 넣고 다니려고 이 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갖고 핀 갖고 싶으면 핀도 더 조금밖에 없어서 핀도 더 구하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 항상 학교에 들고 다니려고요. 이렇게 와다다다다 있고요. 그 다음에는 코카콜라 샤프인데 제가 너무 코카콜라 너무 예뻐갖고 샀고요. 좀 힘들어도 나오는 샤프입니다. 디자인 예뻐서 샀고요. 1,000원입니다. C&A에서 샀고요. 네, 이렇게 해서 돌아다니면서 샀는데 이거 두 개 샀고요. 저는 저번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